지금 저 안녕하십니까. 오늘 그 일 좀 할 수 있을까 해서 왔는데요. 어, 몇 살이고? 아, 저 수, 스무 살입니다. 고삐리 아이가? 아닌데요. 지난달에 검정고시 쳐가지고 턱걸이 했습니다. 힘 좀 써나? 아니 뭐 그냥 좀 노가다 좀 했습니다. 뭐 특별히 할 줄 아는 거는 그냥 뭐 전기 일하고 목공일, 그 데모도 하고 청소 조금. 이름 뭐고? 저 김호구입니다. 뭐 김호구? 이름이 뭐 씨. 뭐 안전하고 그 대가리 하이바 가왔나? 예, 지난번에 그 현장 갔을 때 주운 거 그 갖고 왔거든요. 아, 나 진짜 가 있어라. 지금 저 오늘 일 좀 할 수 있겠습니까? 어제도 아, 그 공치고 집에 들어가서 잤는데 혹시 정수기 옆에 그 믹스커피 한 개만 먹어도 되겠습니까? 어, 그거 먹고 오늘 그 일이 될지는 모르겠다. 좀 있어 보자. 일단 오늘 그 맹염 치고 뽀찌는 열두 개다. 그 와리 세 개 떼고. 그 알지? 아예 저번에도 그렇게 했어. 어, 김씨. 아, 그 젊은 놈 한 마리. 어, 어, 있다, 있다. 어, 알았다. 어, 한 실장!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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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젊은 친구 좀 데리고 가라, 저. 어. 저, 저 김호구! 저, 저, 저 아저씨 따라가! 저 밑에 저 봉고사 있다! 어, 따라가라! 예, 소장님. Yes.